출애굽을 한 이스라엘이 이집트 근방에 있는 한 광야에 이릅니다. 광야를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텅 비고 아득히 넓은 들이다. 또는 개간되지 않은 황량한 벌판이다. 성경에 나오는 광야도 이와 비슷한 이미지입니다. 광야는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신 곳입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유혹하는 사탄이 있습니다. 즉 광야는 죽음이 도사리는 곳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곳에 우리의 이스라엘이 이릅니다. 우리 22절 후반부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아멘. 이스라엘이 이집트 근방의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3일을 걷습니다. 그런데 그 3일간 생존에 필요한 물을 얻지 못합니다. 그리고 3일이면 가죽 부대에 저장된 물도 떨어질 시점입니다. 이때 이스라엘이 무언가를 마주치게 됩니다. 23절입니다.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이스라엘이 한 샘을 발견합니다. 그런데 그곳의 물이 마시지 못할 정도로 쓰다라고 합니다. 이 샘의 정체가 뭘까요? 바다도 아닌데 육지의 물인데 왜 육지의 물이 쓸까? 예를 들어 설탕으로 만든 그릇이 있습니다. 거기에 물을 붓고 한참을 기다리면 그 물이 무슨 맛이 날까요? 당연히 단맛이 나겠죠. 오늘 본문의 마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광야는 말 그대로 광야, 비어있는 땅 혹은 넓은 땅입니다. 그리고 그 넓은 땅 중에는 염분을 포함한 땅도 있습니다. 이 염분을 포함한 땅에 샘이 생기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마라와 같은 쓴 샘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 샘을 이스라엘이 마주친 겁니다. 마치 아무것도 마시지 못한 채 며칠을 바다에 표류한 사람과 같은 처지의 이스라엘입니다. 목이 마르지만 바로 앞에 있는 물을 마실 수 없는 이스라엘입니다. 그 물을 마셨다간 더 빨리 죽을 뿐입니다. 과연 이스라엘이 어떻게 할까요? 우리 24절을 보겠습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뭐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이스라엘이 모세를 원망했다라고 합니다. 상황을 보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삭막한 광야에 들어와 3일을 걷습니다. 물도 다 떨어집니다. 그런데 마주친 샘이 마실 수 없는 쓴 물입니다. 그래서 분노하게 되고 그 분노를 리더인 모세에게 쏟는다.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출애굽의 이야기를 알고 있는 우리들은 그렇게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우리 출애굽기 13장 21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13장 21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아멘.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을 이곳까지 이끈 존재는 모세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그러면 누구를 향해 분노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향해 분노해야 합니다. 그런데 비겁한 이스라엘은 무서워서 감히 하나님께 따지지는 못하고 만만한 모세에게 원망을 쏟아냅니다. 즉, 이스라엘의 원망은 겉으로는 모세를 향해 있지만 속으로는 하나님을 향해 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과연 올바른 모습일까요? 우리 25절 초반을 보겠습니다. 25절 초반에 이렇게 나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아멘. 광야 속에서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원망합니다. 하지만 같은 공간에 있는 모세는 다릅니다. 똑같은 광야 속에서 모세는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십니다. 한 나무를 이용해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십니다. 마시면 죽을 수밖에 없는 물을 마시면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물로 바꿔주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곧바로 참 묘한 말씀이 나옵니다. 나머지 25절 후반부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광야와 식수, 즉 광야와 생명에 관한 말씀이 나오다가 갑자기 법도와 율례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왜 법도와 율례가 나올까요? 왜 갑자기 이런 이야기가 나올까? 우리 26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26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왜 갑자기 율례와 법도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가? 이 질문을 풀기 위한 키워드가 26절에 나옵니다. 바로 생명에 반대되는 질병이라는 단어입니다. 사실 질병이란 단어는 26절에 그리 어울리는 단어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애굽 사람들에게 내린 것은 질병이 아니라 재앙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집트에게 10가지 재앙을 내리시죠. 질병을 내리신 게 아닙니다. 그런데 왜 출애굽기는 굳이 질병이란 단어를 쓸까요? 왜 질병이란 단어로 바꿨을까? 여러분, 우리가 언제 질병에 걸립니까? 언제? 질병은 우리와 우리 주변의 환경이 자연스럽지 못할 때 찾아옵니다. 내가 밥을 제때 먹어야 하는데 제때 안 먹거나, 추운데 따뜻하게 안 입는다거나, 쉬어야 하는데 계속 일하거나, 위가 안 좋은데 매운 걸 먹는다거나, 그렇게 하면 질병에 걸립니다. 반면에 우리와 우리 주변의 환경이 자연스러우면 우리는 생명을 얻습니다. 건강해지는 겁니다. 규칙적으로 활동하고 적당한 체온을 유지하고 깨끗한 환경을 만들면 우리는 자연스레 건강해집니다. 즉 본래의 상태, 자연스러운 상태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연스러울 때 우리는 생명을 얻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시선을 자연스러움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자연스러워질 수 있을까요? 언제 내가 자연스러워지는가? 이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역사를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인류가 언제 가장 자연스러웠는가? 아마 창세기의 에덴 동산 시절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때는 참 모든 게 자연스러웠습니다. 무려 피조물이 창조주와 편하게 동산을 거닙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피조물이 창조주와 하나님과 동산을 거닙니다. 그리고 인간은 당연하다는 듯이 서로를 목숨처럼 아껴줍니다. 그리고 그러한 인간은 청지기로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만물을 다스리고 또한 땅은 그 소산을 풍족히 인간에게 내어줍니다. 즉 하나님과 인간, 인간과 인간, 인간과 자연, 모든 관계가 자연스럽고 건강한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이 상태가 어느 순간 깨어져 버립니다. 모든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과는 먹지 말라. 이 하나님의 준엄한 법도와 율례를 어기는 순간 자연스러움은 깨어져 버리고 모든 관계가 어그러져 버립니다. 인간이 더 이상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나무 뒤로 숨습니다. 그리고 서로 목숨처럼 사랑했던 인간은 서로를 탓할 뿐입니다. 그리고 땅은 아무 잘못이 없는데 인간으로 인해 저주를 받고 그 저주를 받은 땅은 다시 인간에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들고 법칙을 정하십니다. 그 법칙 중 하나가 바로 에덴 동산에 내려지는데 그게 바로 아담이 들었던 모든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과는 먹지 말라입니다. 그게 바로 기본 상태입니다. 즉, 이 법칙이 지켜지는 상태가 바로 자연스러운 상태고 그 자연스러운 상태가 유지될 때 우리에게 생명이 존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생명은 우리 주변의 모든 관계에 스며들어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하게 생명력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어겨버립니다. 그 순간 자연스러움은 깨어져 버리고 모든 관계가 어그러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의 하나님은 그러한 모습을 보고 자연스럽지 못한 상태, 즉 질병의 상태라고 정의하십니다. 자, 이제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광야를 걸었고 물을 확보하지 못하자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반면에 우리의 모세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부르짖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에 응답을 하시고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만들어 주십니다. 이스라엘에게 생명을 선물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하나님은 법도와 율례에 대한 말씀을 하시며 그것들을 지킬 때 질병을 내리시지 않는다라고 하십니다.
제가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질문하겠습니다. 왜 갑자기 출애굽기가 법도와 율례에 대한 말씀을 할까요? 왜 할까요? 답은 법도와 율례를 지키는 상태가 자연스러운 상태이고 그 자연스러운 상태를 유지할 때 우리는 질병의 상태, 즉 자연스럽지 못해 모든 관계가 어그러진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광야를 걷다가 위기를 맞이합니다. 이때 이스라엘이 마땅히 취해야 할 자연스러운 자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율례와 법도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그때 우리가 무엇을 하라고 가르치십니까? 부르짖으라고 가르치십니다. 법도와 율례를 통해 우리에게 부르짖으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여호와께로 돌아가면, 즉 여호와의 율례와 법도를 지키면 생명이 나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마라의 쓴물은 사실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마치 우리의 현 주소를 보여주는 것만 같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지키지 않아 그 속에 쓴 것이 가득 차 있는 우리들입니다. 우리는 쓴 땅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뱉어내는 쓴물과 같은 것들은 사실 우리가 쓴 땅이기에 내는 당연한 결과물들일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특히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지키지 않는 우리는 질병에 걸린 존재입니다. 아픈 사람인 겁니다. 그리고 이런 질병은 광야에서 더욱 도드라집니다. 모든 것이 깎여나가는 곳에서, 그런 광야에서 우리의 속살은 금방 드러나게 되고 우리는 금세 쓴물을 쏟아내게 됩니다. 다른 식으로 비유하자면 멀리서 볼 때는 오아시스처럼 보이지만 광야에서는 목이 마르기에 누구나 다 물로 달려오기 때문에 쓴물인 게 금방 들통나는 겁니다. 광야에서는 속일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치료받을 수 있을까? 답은 하나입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다른 방법은 없는 겁니다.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여호와가 보시기에 의를 행하며 여호와의 계명에 귀를 기울이고 여호와의 규례를 지켜야만 합니다. 그게 바로 자연스러운 상태고 그게 바로 질병에서 벗어난 상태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의미에서 광야는 반드시 필요한 곳입니다. 광야를 통해 우리가 깎여 나가야 우리 자신의 모습을 솔직히 적나라하게 직면할 수 있고 그것을 통해 나 스스로를 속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광야를 지났기에 가나안 땅으로 온전히 들어갑니다. 만약 광야를 지나지 않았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유지할 수 없었을 겁니다. 애굽의 종으로 들어갔을 겁니다. 광야를 지나지 않았다면. 그리고 예수님도 광야의 시험을 지나셨기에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 또한 광야를 지나야 합니다. 그 광야가 나의 질병에 걸린 모습, 나의 일그러진 모습을 바라보게 할 것이고, 무엇이 자연스러운 상태인지, 무엇이 치료받은 모습인지를 깨닫게 해줄 겁니다. 그래서 광야를 만났을 때, 그 광야 속에서 쓴물을 마주쳤을 때 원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절대로 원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원망은 좋은 것을 낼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를 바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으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은 우리에게 응답을 하실 것이고 우리에게 치료하시는 하나님으로 다가오셔서 우리를 치료해 주실 것입니다. 제발 이런 치료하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세상 천지를 만드시고 섭리하시는 근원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잊지 않으시고 이렇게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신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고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굳게 붙잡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큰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이제 곧 주일이 끝나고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세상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신일의 성도들 주님께서 보호하고 지켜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